누가 라면 먹을 사람?
예, 오늘의 요리는 새송이 버섯을 에다가 치즈를 올려놓고 토핑을 살짝 했는데요. 예, 새송이 버섯 뭐 저렴하잖아요. 예, 그거 그냥 널찍하게 자르셔서 그냥 후라이팬에다가 살짝 데치시고, 예, 어느 정도 다 익은 다음에 물론 이제 소금으로 간 살짝 하시고요. 그 다음에 그 위에다가 치즈 올리고 전자레인지에다가 한 십오 초 정도 돌려주시면 이렇게 토핑이 됩니다. 예. 아이고, 야, 토핑이 빠지면 안 되지. 예. 이렇게 아주 먹음직스럽죠? 예, 아주 간단하게 해 드시기 좋은데 궁합이 어떨까요? 치즈와 버섯이라. 음. 반을 자르려고 그러는데 이쪽으로 가로로 자르려고 했더니 잘 안 잘라지더라고요. 뜨거운 데다가. 네, 그냥 통째로 먹었는데 뭐 그냥 상상하시는 그 느낌 그대로입니다. 네, 버섯의 그 맛에다가 약간 그 짭짤한 소금 넣고, 그래서 버섯 토핑한 저 치즈 그냥 물론 이제 그 모짜렐라 치즈 있으면 그거 뿌리시면 좋은데 그게 없어가지고요. 그냥 일반 슬라이스 치즈 넣었는데 이것도 괜찮네요. 예, 약간 간 적절해서. 여기다 더 좋은 건 그 김, 지금 날김 김이 없는데 김 살짝 올려서 김이랑 싸서 먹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참고하셔서 맛있게 한번 드셔보시고 이렇게 다양하게 요리 한번 시도해 보시는 것도 재미가 아닐까 싶습니다. 네, 참고하셔서 음, 이렇게 독특하게 맛있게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.